요거 제가 방수 얼만큼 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우선 그 전에 저희가 보여드릴 게 하나 있어요. 요 라벨 프린터기입니다. 요즘 요 라벨 프린터기 아주 잘 나가고 있어요. 요걸로 저희가 출력을 한 다음에 방수를 해볼게요. 그럼 어떤 거부터 출력을 할까 보여드릴게요. 테이프를 우선 여기 보세요. 짜잔. 노랑 색깔 테이프. 노랑 테이프 보이시죠? 노랑 바탕에 검정 글씨. 요것도 출력해 볼 거고요. 6mm짜리 빨간 바탕에 검정도 같이 출력해 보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요 라벨 프린터 요 색깔 보이시죠? 민트 색깔에다가 제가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아까 얘기한 노랑 색깔을 장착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그냥 요 홈대로 넣으시면 돼요. 홈이 보이시죠? 그냥 이렇게 홈대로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되고, 여기 이렇게 해서 제가 몇 번 썼던 거거든요. 그렇죠? 그러면 12mm, 지금 12mm 들어가 있죠? 이렇게 보이시죠? 그럼 저희가 우리 회사 이름을 넣을게요. 창성제일. 아, 12mm 폭 선택했죠? 그 다음에 여기에서 창성제일. 자판에 있는 거는 그대로예요. 자동으로 잘라주는 게 아니라 요거 있죠? 이 레버. 요걸로 똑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우선 노랑 색깔, 노랑 바탕에 검정 글씨가 출력이 됐으면 6mm 안에 빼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, 이 모양이죠? 모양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. 모양 있죠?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그러면 똑같이 여기서 나오죠. 6mm 보면 되게 짧아, 쪼만해요. 네, 이렇게 해서 창성제일을 제가 잘라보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가 지금 라벨에 돼 있죠. 12mm 그리고 6mm. 되게 쪼만하죠. 이거 귀금속 이런 데 많이 쓰더라고요. 자, 보겠습니다. 우선 물에 기존에 있는 거에다가 추가로 제가 물에 담궈 볼게요. 짜잔. 물에 담궈서 우선 요건 안 지워졌죠. 그럼 제가 이렇게 해서 문질러 볼게요. 전혀 안 지워지죠? 그러면 요거 아까 12mm 볼까요? 전혀 안 지워지죠? 그러면 흐르는 물에 한번 해볼까요? 흐르는 물. 엄청 물이 빠르게 흐르죠? 보이시죠? 그래서 제가 하나씩 놓고 한번 지워볼게요. 손으로 지워볼까요? 안 지워지죠? 이 방수성이 엄청 뛰어나요. 보세요. 그쵸? 그 다음에 아까 보신 빨간 바탕에 검정 글씨 보이시죠? 전혀 안 지워지죠? 네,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같이 지워볼까요?
전혀 안 지워지죠? 예, 보시죠. 네. 다시 아까 담가뒀던 물. 이거 보이시죠? 제가 이거 거의 한 달 전에 해놓은 거거든요. 뭐 전혀 지워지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. 이게 라벨 테이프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, 방수가 되는 라벨 테이프였습니다. 완벽하게 방수된다. 감사합니다.